국민의힘 동래구청장 선거를 앞두고 공천에서 배제된 후보들이 잇따라 탈당하며 무소속 출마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경선을 진행하지 않고 단수 공천을 했다는 건데요. 역대 동래구청장 선거를 살펴보니 보수당 측에서 진행한 경선은 두 차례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김희곤 국회의원이 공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최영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6.1 지방선거를 앞두고 공천에서 배제된 후보들이 국민의힘 탈당과 함께 무소속 출마를 잇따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동래구 지역 후보들은 그동안 수차례 경선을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며 탈당 경위를 설명했습니다. 역대 동래구청장 선거를 살펴보면 7번의 선거 중 보수정당 측에서 경선을 치른 경우는 2002년 제3회 지방선거와 2014년 제6회 지방선거 두 차례에 불과합니다. 2014년 당시 전광우 후보가 당내 경선을 통해 새누리당 후보로 출마해 최종 당선됐습니다. 때문에 경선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탈당을 선언하는 것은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김희곤 국회의원 역시 다소 정체된 동래구 정치에 새바람을 불러일으키고자 하는 의도가 공천에 반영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과거에는 경선이라는 이름을 빌려서 기득권층들이 자기들이 돈으로 매수하든 뭘 하든 어쨌거나 우위에 있으니까요. 그 사람들이 경선 취지를 뒤엎는, 그야말로 불공정한 경선을 통해서 또 당협위원장이 찍어 내린다든지 오다를 내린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왜곡되게 파행되게 해온 게 사실입니다.
특히 이번 선거에 나온 후보들이 전과 이력과 8번의 선거 출마 경력, 오랜 시간 지역 정치에 머물렀다는 점 등을 공천 배제 이유로 들었습니다. 개인적인 관계를 생각했다면 오히려 경선을 진행하는 것이 맞지만 지역을 위해 새로운 인물이 필요하다는 점을 주요 기준으로 판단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걸 결정한 건 청년들 위주로 구성된 공심위에서 경론 끝에 단수 후보를 추천했고요. 또 중앙당에 이의제기가 있어서 중앙당에서 또 심의를 새로 했습니다. 거기서도 부산시당에서 또 동래구 당협에서 추천한 사람이 맞다고 해서 단수로 그대로 추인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사천입니까?
공천 과정에서 발생한 갈등 구도로 더불어민주당 쪽에 반사 이익이 생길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는 가운데 공천 갈등의 원만한 봉합이 국민의힘의 시급한 과제가 됐습니다. HCN 뉴스 최현강입니다.